행복한 황혼기에 있어 반드시 필요한 것, 바로 건강일 겁니다. 하지만 노인들 스스로 건강을 챙기기란 쉽지 않은데요. 강남구에서는 이런 분들을 위한 건강 투어가 마련돼 호응을 얻고 있다, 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건강한 노년 생활의 적인 근육 손실을 예방하기 위한 운동인 그룹슬링. 운동 처방사의 지도에 맞춰 어르신들도 힘을 내 따라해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레 줄어든 활동량, 운동 부족을 실감하고 또 운동을 해야겠다는 의지 역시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적당히 나오는 거죠. 많이는 안 나오고 다리 그러고 <laughs> 체험을 해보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좀 목욕을 좀 열심히 하려고 그래요.
시니어 건강투어가 진행 중인 강남구 웰에이징 센터입니다. 구민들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마련된 곳, 웰에이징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 중으로 무엇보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지속적인 신체 활동을 강조합니다.
삶의 질을 높이고 웰에이징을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운동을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내가 갖고 싶은 운동, 아니 갖고 싶은 취미 활동, 갖고 싶은 특기 활동이 있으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자에다가 가볍게 손으로 잡고 몸을 기대고 체중은 뒤쪽 발꿈치 쪽으로 실으면서 종아리 쪽에 스트레칭이 되게끔 발목의 각도를 최대한 좁혀주는 거죠.
운동을 체험한 어르신들은 투어의 다음 코스로 같은 건물에 위치한 치매 안심센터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는 인지선별검사와 전문상담, 인지퍼즐 맞추기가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그 어르신들의 그 외부 활동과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서 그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호소하는 어르신들이 점차로 증가하게 되었어요. 몸과 또 마음의 건강을 한 번에 돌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길어진 수명만으로 채워질 수 없는 장수시대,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웰에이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